네, 반갑습니다. 도라이바티비입니다. 아, 오늘 보실 제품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 화면이 잠깐 나오다가 꺼지는 그 에이치피 어, 이오공구 피라는 모델입니다. 자, 뒷부분으로 돌려보겠습니다. 일단 우선은 이 모니터는 분해를 하기 전에 밑에 부분을 좀 따주셔야 됩니다. 힘으로 좀 제껴 주셔야 빠질 겁니다. 자, 그런 다음 어, 아래쪽에 있는 여기 보시는 부분으로 살짝 나사가 보입니다. 근데 그 부분은 자, 이렇게 요 두 부분 나사를 일단 제거를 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모델이 <clears throat> 이 슬라이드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앞쪽으로 뽑아 주시면 됩니다. 보시면 나사가 두 군데 이렇게 박혀져 있고 위에는 걸쇠로 되어 있죠. 자, 이번에는 뒷면을 풀었으니까 이제 전면으로 돌리겠습니다. 아, 이 모델은 이 바깥쪽 검정색 테두리 부분 잡고 힘을 좀 주셔야 되는데 이 플라스틱이 좀 약하니까 조심을 좀 하시면서 조립을, 아, 분해를 하시면 될 겁니다. 예. 이 분해가 조금 다른 모델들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이 모델은. 자, 너무 과도하게 주면 부러지니까 조심을 좀 하셔야 됩니다. 자, 위에 보면 이렇게 카메라가 하나 달려져 있고요. 자, 이제 끄집어 내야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요 틈 사이로 헤라를 살짝 움직여주면 이렇게 좀 뽑히죠. 그리고 위에 부분에 이 그 화상 카메라가 아, 달려져 있는 모델이라서 지금 위에 보시면 이렇게 뭐 누르면 올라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돼 있죠. 아, 왔, 왔다 갔다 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영상상으로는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네요. 네, 어찌됐든 이 부분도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확실히 다른 모델들보다는 뜯고 조립하고 하는 절차가 좀 많이 까다롭습니다. 이 모델은.
예. 케이블을 뺐고요. 자, 이렇게 분해가 됐습니다. 자, 이 밑에 부분에도 보시면 케이블이 있죠. 자, 일단 아, 분해가 다 됐습니다. 여기 뭐 파워보드도 보이고 여기 인버터 부분도 보이고요. 그다음에 여기 에이디 보드도 보이고요. 아, 근데 일단은 뭐 화면이 붉은, 상단이 지금 붉은색으로 나왔다가 꺼졌기 때문에 뭐 거의 백라이트 불량입니다. 그리고 좀 문제가 되는 게, 음, 패널 커넥터도 일단 아유, 잘 안 빠지네요. 이 모델은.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그 이 모델 같은 경우에 아, 이십오 인치 모델입니다. 지금 여기 자세히 보이시는가 모르겠는데 엘엠 이오공 더블유에프 원이라는 이십오 인치 모델입니다. 근데, 근데 아, 이 씨씨에프엘로 되어 있는 이십오 인치를 저희가 구하기가 좀 힘들어서 어, 일단은 그 소비자분하고 이야기를 해서 엘이디로 어, 개조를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개조 작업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패널 보드부터 조심스럽게 열어야 되고요. 아, 여기도 테이핑이 되어 있네요. 자, 패널 보드도 제거를 했습니다. 예, 특히 이 보드 부분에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어, 국내에는, 어, 이렇게 그 기성품으로 팔고 있는 그 엘이디 바가 있는데, 그 이 엘이디 바도 조금 문제가 있는 부분이, 그 아마 대부분 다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시면 파는 그 엘이디 바들이 이십오, 이십사 인치까지가 아마 거의 맥시멈일 겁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도 이게 가끔씩 뭐 이십칠 인치 모델들이나 이런 모델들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 일단 직접 수입을 한, 어, 한 라이트 바입니다. 이 그 이십칠 인치까지 지원이 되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 끝에서부터 이렇게 보시면 지금 남죠. 예. 이 부분을, 어, 커팅을 해서 이십오 인치에 맞도록 커팅을 한 다음에, 어, 장착을 할 예정입니다.
자, 이제 패널을 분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패널 분해하실 때는 파손이 잘 되는 부속이기 때문에 주의를 좀 많이 하셔야 될 겁니다. 액정은 뭐 한번 깨져버리면 뭐 되돌릴 수가 없는 부품이라서 저희들도 뭐 항상 하는 작업이지만 최대한 조심을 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위에 부분은 지금 다 따진 상태고요. 어, 빡빡해서 잘 안 빠지는군요. 자, 이제 분해가 됐습니다. 가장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이 밑에 하단의 보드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조심을 좀 하셔야 됩니다. 지금 잘 안 보이죠? 예, 이 부분 조심을 좀 하셔야 됩니다. 자, 패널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패널을 다 드러냈습니다. 이제는 조심을 하면서 여기 걸쇠 부분들을 풀어서 일단 필름 부분까지도 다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뒷부분에 백라이트 부분도 여기 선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빼서 해주셔야 되고요. 자, 이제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
아, 이 모드도 액정이 좀 빡빡하게 끼워져 있네요. 분해를 할 때 좀 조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 이 카메라 좀 각도를 맞추면서 작업하기가 조금 힘이 드네요. 예, 뺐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필름 부분, 이 부분도 최대한 손에 지문이 안 묻도록 끝부분을 잡아서 제거를 하고요. 자, 이제 맨 마지막입니다. 자, 도광 필름까지 다 드러냈습니다. 자, 다 드러나고 나니까 백라이트가 나오는군요. 아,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내부에서 끊어져 있습니다. 아마 이미 지금 그 수명이 다 돼서 지금 나가는 것 같네요. 예. 밑에 거는 그나마 뭐 살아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그 엘이디 라이트를, 백라이트는 일단 제거를 했고요. 씨씨에프 백라이트는 제거를 했고, 어, 엘이디 라이트를 장착을 한 상태입니다. 일단, 어, 정상적으로 잘 들어와지는지, 어, 테스트 지그를 물려서 한번 테스팅을 해 보겠습니다. 네, 잘 나오네요. 음, 이제 장착을, 어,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조립을 다 했습니다. 어, 지금은 아직 그 개조를 다 한 상태가 아니라서 화면이 정상적으로 뜨는지 액정을 조립을 한 상태에서, 어, 이제 인버터는 지금 따로 켜고 있고요. 전원을 넣어서 화면이 나오는지 일단 한번 봅시다. 예, 깨끗하게 잘 나오네요. 어, 생각보다 개조가 잘 됐습니다. 뭐 특별하게 빛이 그렇게 크게 새는 것도 없는 것 같고요. 예, 잘 됐네요. 이제, 어, 인버터를 개조를 하고, 어, 인버터가 아니고 드라이버겠네요. 드라이버를 개조를 하고 조립을 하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어, 개조 작업이 다 끝이 났습니다. 어, 좀 작업 과정이 길어서, 아, 그 이 문제가 되었던 게 그 이 파워보드 같은 경우에는 출력이 지금 좀 많이 높습니다. 많이 높아서, 어, 원래는 그냥 인버터만 그 드라이브 보드만 넣으면 됐었는데, 어, 전압이 좀 삼십 볼트 이상으로 높은 상태라서 지금 이 여기에 달리는 그 드라이브 보드가 입력이 그 맥시멈 삼십 볼트 밖에 지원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할 수 없이, 어, 스텝 다운 드라이버를 하나 단 다음에 전압을 좀 낮춰준 상태에서 다시 지금 달았습니다. 자, 이제, 어, 조립을 하기 전에 일단 다시 한번 화면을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예, 보시다시피 잘 나오고 있습니다. 개인이 하시기에는 조금, 어, 공정이 조금 복잡했네요. 어, 다른 모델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 스텝 다운을 할 필요가 없는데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 전압이 좀 높은 관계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됐습니다. 자, 이제 조립을 하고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조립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전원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 작업이 조금 다른 모델들보다 많이 힘들긴 했지만 뭐 어쨌든 잘 마무리가 됐네요. 예, 이상, 아, hp i오공구 P 모델을, 어, 백라이트가 나간 상태에서 엘이디로 개조하는 작업을 한번 진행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